라는 쓸데없는 질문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장점이 바람 펴서 부각되면 여자가 바람 피겠어요? 안 피지? 당연히 바람을 핀다는 것은 지금 여러분의 단점이 부각이 돼서 바람 핀다는 거예요. 여자가 보다 보니까 그 남자의 단점이 하나 둘 보이기 시작을 해. 여기서 바람을 많이 펴보신 분들은 당연히 남자에 대한 호감을 줄이겠죠. 아, 얘 전에 몰랐는데 이런 단점이 있네. 아, 얘가 밥 처먹을 때 쩝쩝거리네. 등등 이렇게 단점이 보이게 되는데 당연히 호감도를 줄이게 돼 있어요. 반갑습니다. 매력있는 남자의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바람피는 여자들은 무조건 보이는 그 특징 무엇이나 제가 여러분한테 매우 현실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바람피는 분들은 갑자기 남자친구 스케줄에 관심이 많아집니다. 자기야, 오늘 친구 만나고 나서 2차 술집은 어디로 갈 거야? 오늘 친구를 어디서 보기로 했어? 어떤 술집을 갈 거야? 등등 남자친구 스케줄에 갑작스럽게 관심이 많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이 바람피는 여자들이 갑자기 왜 남자친구 스케줄에 관심이 많아지는 걸까요? 답이 나왔나요? 맞습니다. 정답은 남자친구 스케줄을 내가 미리 파악을 해두고 있어야지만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게 바람을 필 수 있거든요. 남자친구가 오늘 홍대에 있다네. 내가 오늘 바람 피는 남자를 홍대 말고 다른 장소에서 만나야겠다. 남자친구가 오늘 술자리가 11시에 끝난다네. 항상 그이가 집에 들어갈 때 나한테 전화하니까 나도 11시경에는 집에 들어가야겠다 등등 남자친구의 이동 경로와 이동 시간을 알아야지만 안전하게 알리바이 확보가 가능하고 바람을 피면서 같은 장소에서 만나는 불상사를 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갑자기 평소에 나한테 관심도 없던 여자애가 자기야 오늘 어디 가기로 했지? 오늘 술자리 몇 시에 끝나? 등등 이렇게 내 스케줄을 일일이 하나하나 보고를 받는다면은 아, 지금 이 여자가 바람을 피지 않나? 그리고 제가 다음에 말하는, 다음에 열거하는 특이사항이 많이 보이지 않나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가 호감도의 차이가 급변을 하게 됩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첫 번째가 갑자기 나에 대한 호감도가 늘어나요. 두 번째가 갑자기 나에 대한 호감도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하나하나 이유를 우리가 보자고요. 첫 번째, 왜 여자가 바람을 피면서 그 만나는 남자에 대한 호감도가 급격하게 늘어나는 것처럼 보일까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늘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늘어나게 보일 뿐이에요. 일단 사람이란 게 양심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바람을 진짜 많이 펴보신 분들은 바람을 피면서 양심의 가책이라는 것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 바람의 세계에 입문하신 분들은 바람 필 때 초반에 엄청난 양심의 가책에 시달리곤 합니다. 아, 내가 그렇게 바람 피는 여자들을 욕했는데 내가 이것을 지금 피고 있네? 라는 생각을 여자가 한단 말이죠. 내가 지금 남친을 두고 바람 피면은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고 남자친구한테 미안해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특별히 잘한 게 없는데, 여러분의 행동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여러분한테 잘해주기 시작을 하고 갑자기 얘가 날 왜 더 좋아하지? 라는 의문을 갖기 마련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특별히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았지만 그 여자가 갑자기 나를 좋아한다? 세상에 조건이 없는 행동은 없는 거예요. 물론 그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하겠죠. 자기를 만나는 기간이 길어지니까 내 좋아하는 마음이 깊어진 거야. 근데 여러분, 좋아하는 마음도 천천히 서서히 깊어지는 거예요. 갑자기 좋아하는 마음이 이렇게 불쑥 올라갔다는 것은 반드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가 호감도가 급격히 줄어들게 돼요. 이거는 바람을 어느 정도 펴보신 분들이죠. 이분들은 바람을 처음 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바람 피면서 만나는 이성에 대한 죄책감이 딱히 없습니다. 당연히 내가 바람을 피다 보면은 내가 지금 남자를 두 명을 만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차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야. 차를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하나하나 비교하게 돼요. 아, 이거는 동네에 마트 갈 때 마실용으로 좋은 것 같고, 이거는 드라이브용으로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비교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 비교를 하면은 하나의 단점이 보이고 하나의 장점이 보여요. 여자가 바람을 피면은 바람 피는 남자랑 여러분을 비교한다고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단점이 하나하나 보이게 돼요. 강사님, 여자가 바람을 피더라도 제 장점이 부각되지 않을까요? 라는 쓸데없는 질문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장점이 바람 펴서 부각되면 여자가 바람 피겠어요? 안 피지? 당연히 바람을 핀다는 것은 지금 여러분의 단점이 부각이 돼서 바람 핀다는 거예요. 여자가 보다 보니까 그 남자의 단점이 하나 둘 보이기 시작을 해. 여기서 바람을 많이 펴보신 분들은 당연히 남자에 대한 호감을 줄이겠죠. 아, 얘 전에 몰랐는데 이런 단점이 있네. 아, 얘가 밥 처먹을 때 쩝쩝거리네. 등등 이렇게 단점이 보이게 되는데 당연히 호감도를 줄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똑같은데 내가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호감도가 늘어난다거나 갑자기 호감도가 줄어든다거나 이거는 빼박 바람이에요. 그리고 바람 피는 분들은 급격하게 외적 관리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여러분한테 내가 더 잘 보여봤자 얻을 게 없죠. 하지만 새로운 남자 혹은 관계를 시작하기 이전에 그 남자한테는 내 외적인 장점을 보여줘야지만 관계가 진전될 수 있어요. 이미 여러분하고는 어느 정도 관계가 진전되어서 여자가 특출나게 갑자기 외모 관리를 시작을 해야 될 이유가 없겠죠. 아, 물론 여러분이 갑자기 외모 관리를 시작을 했어. 그럼 만나는 이성이 아, 얘가 외모 관리를 열심히 하니까 나 또한 해야겠다 라는 생각에서 열심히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전제는 여러분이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았지만 갑자기 여자가 외적인 관리를 열심히 한다고요. 왜? 새로운 이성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요.
얘 이런 족같은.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새가 둥지를 옮길 때 그냥 둥지를 옮기지 않는다고 하죠. 둥지를 옮기기 전에 내가 둥지를 옮길 것이다 라는 신호를 보여줍니다. 둥지를 옮길 준비를 하고 그 다음 옮긴다고요. 여자가 갑자기 외적 관리를 시작을 한다는 것은 다른 남자한테 내가 환승을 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것을 자기 스스로 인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갑자기 여자애가 살을 뺀다거나 갑자기 운동을 한다거나 갑자기 옷을 산다거나 성형을 한다거나 막 시술을 한다거나 이런 신호가 보인다면은 한 번쯤 의심을 해보세요. 그리고 말이 일치가 안 됩니다. 말이 일치가 안 되는 게 어떤 소리냐? 가령 여자가 이런 말 할 수 있죠. 남자가 여자한테 물어보는 거야. 자기야, 저번 주 금요일날 뭐 했어? 아, 나 저번 주 금요일날 홍대에 있는 치킨집에 갔어. 치킨집이 진짜 맛있더라고. 거기가 분위기 좋고 치킨이 맛있게 나와. 라는 말을 여자가 한 거야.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 이주일이 지난 거죠. 여러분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자기야, 자기가 저번에 치킨집 갔다고 했잖아. 내가 이번에 친구들 데려갈 건데 거기가 어디에 있다고 했지? 거기 신촌. 이렇게 언행일치가 안 되는 거예요. 방금 일주일 전에는 그 여자가 홍대에 있는 치킨집에 갔대. 내가 일주일 뒤에 물어보니까 갑자기 신촌이래. 갑자기 뭐 이대래. 이렇게 여자가 자기가 했던 말에 대해서 단기간 내에 말의 일치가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여자가 용의주도하게 바람을 제대로 피겠다라는 각오를 하지 않는 이상 바람 피는 분들은 이렇게 자기가 했던 말을 기억을 하지 못한다거나 자기가 했던 말에서 다르게 말을 하는 경향을 보이곤 합니다. 이거는 실제 제 회원분의 사례예요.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이 보여서 여자가 바람을 피나 했는데 역시나 한 달 뒤에 환승 이별을 당하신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바람 피는 분들은 무조건 보이는 특징 무엇있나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경험에 의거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현실적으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매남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멘트집을 드리기에 가입 또한 해야겠죠. 안녕.